아니, 홍준표 후보도 지금 선대위에 합류도 안 하고 지금 거기 하와이에 계시잖아요.
네.
아, 그러면 비행기 값 들여가지고 거기까지 가시는데 아니 뭐 과자 먹으면서 라방하고 있을 때가 아니다라는 지적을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그러면 그 흔한 과자 봉지 하나 들고 와가지고 선대위에 합류해달라는 이야기가 있었는가? 저는 그거 부정적으로 봅니다.
아, 찾아오지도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뭐 선거운동원으로 등록을 해야 되는데 뭐 당에서 지금 뭐 TO가 다 차서 그것도 등록이 안 되는 걸로 저는 그렇게 파악하고 있습니다만 한동훈 후보는 본인의 정치적인 소신과 대의 명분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네.
이번에 선거구도 자체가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으로 인해서 마련된 선거이기 때문에 구도 자체가 기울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이것 자체를 처음부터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선긋기라던가 혹은 탄핵에 대한 입장을 명확히 밝히는 것으로부터 이번 선거가 시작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정치적 소신으로 내세웠는데 지금 현재 김문수 후보 측에서 그것에 대한 뭐 어떤 특별한 입장 발표는 없고 다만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자신 탈당의 형식으로 지금 그것은 하나는 뭐 입장 정리가 됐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는 있습니다만 지금 선대위 합류 이런 것이 문제가 아니라 본인이 라방을 통해서 기본 한 그 비디오 클립당 60에서 80만 정도의 조회수가 나옵니다.
네. 네.
여기에서 지금 민주당 혹은 이재명 후보가 후보로서의 적격이 있느냐에 관해서 상당히 설득력 있는 호소를 하고 있는 것도 그리고 선거운동의 한 방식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우리 국민의힘 계열에서 전 대표를 지냈었고 그리고 경선에서 끝까지 치열하게 싸웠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상대 당에 대해서 입장을 명확히 하는 것으로 통해서 함께 이제 선거 후방 지원을 하겠다라는 점을 진작부터 밝혔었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나서는 것뿐이지 왜 선대위에 합류를 안 하느냐, 왜 선대위 뭐 캠프에 들어오는 것을 뭐 꺼리느냐, 뭐 좀 일방적인 이런 방식의 지적에 대해서는 또 한동훈 후보를 전 후보를 지지하는 측에서는 또 굉장히 비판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옆에 계신 분이 지금 김문수 캠프에 계신 분인데 <laughs> 임기찬 변호사님 지금 김현주 대표님께서 약간 좀 화가 나신 듯한.
예전에. 근데 어쨌든
화 안 났습니다. <laughs>
저희 다 국민의힘 소속인데 사실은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죠.
네.
당내 상황에 대해서 지금 당내 개혁을 위해서 서로 간에 이견이 있을 때는 뭐 그런 서로 간의 어떤 소신을 갖고 상대방에게 소신의 이행을 요구하는 이런 부분들이 자연스러울 수 있는데 지금 선거라는 부분은 어쨌든 선거 전략은 선대위에서 세우는 거잖아요.
네. 네.
선대위에서 세우는 선거 전략이 내가 갖고 있는 소신과 좀 다르다 하더라도 일단 선거 국면 22일 동안은 힘을 합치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아마 한동훈 전 대표의 경우에도 그 힘 합치는 방식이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도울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네.
홍준표 전 시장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제각기 각자의 정치적인 생각이나 아니면 정치적인 일정이 있겠죠. 그런데 지금은 각자의 정치적인 일정, 뭐 대선 이후에 어떤 생각을 하든지 간에 그 부분은 대선 이후이기 때문에 선거 국면은 지금은 각자의 소신을 좀 내려놓고 합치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 특히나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 이제 두 분 다 그 보수 정치권에서는 상당히 이제 리더이신데 사실 지금 보수 정치권 전체가 괴멸 위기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싶어요.
네.
그 정도로 이 정치권 전반이 위협받고 있는 상황이고 이건 생존에 관련된 문제거든요. 그렇다면 보수 정치권 전체가 만약 괴멸이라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 이후에도 이재명 후보의 잘잘못을 견제할 수 있는 정치 세력이 없어지는 겁니다. 지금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이고 있잖아요. 이재명 후보의 민주당이. 그런 상황에서 버티면서 차후를 위해서 다음에 이 건설적인 정치 세력의 병존이나 견제 세력을 위해서 뭔가 노력하는 모습을 지금 안 보인다면 저는 유권자분들이 이후에 보수 정치권에서도 냉소를 보낼 것이다. 그래서 지금은 각자 갖고 있는 소신이 맞다고 생각하겠지만 힘을 합칠 때가 아닌가. 선거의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를 위해서라도.
네. 알겠습니다.
일단 이제 한동훈 전 대표가 이번 선거 운동을 하는 조건 세 개를 걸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이제 그 중에 일부가 이제 윤 전 대통령 탈당이에요. 그런데 저렇게 세 개의 조건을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성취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사실 들어와서 선거운동하는 명분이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윤 전 대통령 탈당과 함께 선거운동을 하겠다 이렇게 한 거라고 봐요.
네.
그리고 설사 저 조건이 사실은 성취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계속적으로 방관자의 입장에서는 취할 수는 없을 겁니다.
네.
더군다나 본인도 이후에 대선 끝난 다음에 당대표랄지 그다음에 또 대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자기의 조건이 성취되지 않았다고 해서 방관자적 요소를 이렇게 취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보수로부터 외면을 받게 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본인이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이제 명분을 찾는 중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다행히 윤 전 대통령이 탈당을 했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이제 명분을 가지고 들어왔다 이렇게 봐요.
네.
그런데 일단 이제 선대위에는 또 합류를 하지 않고 외곽에서 하겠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전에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때와 좀 비슷한데, 뭐 외곽에서 하나, 제가 볼 때는 선대위 합류하나 그 차이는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얼마나 진심을 가지고 선거운동을 해주느냐. 뭐 사실 선거운동을 한동훈 전 대표가 하면 제가 볼 때는 상승 효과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한동훈 전 대표를 지지하는 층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그런데 한동훈 후보가 방관자 입장을 취했을 때는 이제 김문수를 찍지 않겠다 그랬는데 아마 좀 변화의 조짐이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상승 효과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일단 보수가 단일 대우 형성이 안 돼 있죠. 그래서 한동훈 후보가 선대위가 됐건 아니면 선거운동을 해주는 것 자체는 사실은 이제 보수의 단일 대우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중도층이랄지 그 밖에 어떤 부정적층을 끌어들이는 게 아니고 보수를 단일화시키고 결집하는 데서는 이제 충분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근데 김문수 후보가요, 이제 한동훈 후보가 적극적으로 같이 손잡고 유세를 하려고 하면 또 하나의 명분을 줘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김문수 후보는 어떻게 보면 지난 경선 과정에서도 사실은 단일화 하겠다고 해놓고 안 했잖아요.
네.
근데 그러면 그 정도 이상의 뭔가를 보여줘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뭐 윤 전 대통령이 이미 탈당했잖아요. 그럼 계엄은 반대했는데 탄핵은 아니 계엄은 반대했는데 탄핵은 잘못됐다. 이건 서로 충돌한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계엄이 잘못됐으면 당연히 탄핵을 당하는 게 맞죠. 그건 김문수 후보의 제가 볼 때는 딜레마가 모순이고 지금 뭔가 전 대통령 의리 이런 게 신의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국민이 어떻게 생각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럼 당연히 탄핵에 대해서도 입장 변화가 있어야 한다. 그러면서 지금 보수 내에서도 탄핵에 찬성했던 사람들도 다 보수로 끌어들여야 하고 그다음에 중도층에서도 사실은 끌어낼 수 있는 여지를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탄핵 찬성이다 이렇게 보거든요.
네.
그래서 그 입장 변화는 만약에 한다고 한다면 저는 빠를수록 좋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또 한동훈 후보 입장에선 아, 왜 나만 갖고 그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다. 어제 이런 얘기했거든요. 잠깐 들어보고 오실까요?
이번 경선 과정에서 진짜 이상한 일들이 많았잖아요. 한 번은 이 사람을 지원했다가 그리고 다음번에 옮겨갔다가 그리고 결국은 김문수 후보가 된 다음에 역시 여기도 아니고 밖에 한덕수 후보로 밀려고 5월 10일 밤에 새벽에 쿠데타까지 했잖아요. 그리고 그걸 그 피해자였던 제가 앞장서서 막았고요. 그렇다면 이 문제에 대해서도 입장을 설명할 필요가 있죠. 국민들께서 다 보셨거든요. 그리고 이 정당의 민주주의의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지금 한덕수 총리는 어디 계시죠? 왜 한덕수 총리를 찾지 않죠? 그러면 친윤들은? 왜 저만 찾고 왜 한덕수 총리를 찾지 않는 거죠? 그건 그런 식의 친윤들의 당시 주장이 사기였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